일하기 전에 이걸 마시도록 해라. 좋아. 이걸로 약효가 도는 동안 박사가 게으름 피우는 일은 없겠지. 추출액의 분리와 분석은 거의 끝났다. 다음은 정제 작업인데 실제 효과에 대해서는 아직 실험이 필요하다. 응? 왜 내 머리카락을 보고 있는 거지, 박사? 머리가 폭탄 맞은 것 같다고? 신경 쓰지 마라. 실험 실패는 한두 번 있는 일이 아니니. 내가 들고 다니는 이 약재 말인가. 치명적이지는 않지만 함부로 만지지 않는 게 좋아. 언제나 머리를 계속 굴려라. 생각하길 포기하는 건 약점을 적에게 맡기는 거나 다름없다. 나는 전에 그렇게 배웠다. 어쩌다 보니 지금도 기억에 남아있을 뿐이지만 말이야. 내 종족은 원래 지금과는 전혀 다른 외모를 가지고 있었어. 우리의 피부는 등딱지처럼 단단했고 머리카락은 흐르는 물처럼 매끄러웠지. 하지만 장렬하는 햇빛과 건조한 공기에 노출되어 마지막엔 지금처럼 변하게 되었다 이거다. 믿었나? 미안하군. 방금 건 농담이다. 라테라노 종교의 신도가 아니라면 이베리아에는 가지 않는 게 좋아. 그들이 말하는 가장 순수한 신앙은 그 땅에 깊게 뿌리를 내렸다. 현지 사람들의 경건함은 어쩌면 라테나로 사람들조차 부끄러움을 느끼게 할 정도지. 나? 나는 이 이야기와 상관없다. 박사, 이베리아 징벌군의 역사에 대해 알고 있나? 조금이라도 소문을 들어본 적이 있다면 알겠지. 그 땅에 사는 자들은 그들의 차갑고 엄숙한 회백색 건축물보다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의 광기를 품고 있다는 것을. 공격 각도, 회피 궤도, 방어 자세, 모든 동작은 계산되어 있고 불필요한 요소는 하나도 없어. 이게 바로 데스트레자라고 하는 거다. 너의 지휘 스타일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지 않나, 박사? 휴식 중에는 긴장을 풀고 아무것도 생각 말고 바람과 햇빛을 쐬어 보라고. 좋아, 가끔 시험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 자, 이쪽으로 올라와라. 여기에 부는 바람은 고향을 떠올리게 하는군. 음.
설마 나도 덩달아 잠들어 버린 건가? 네가 박사인가? 자기소개를 하지. Codename은 쏜즈. 오늘부터 로드... 응? 바짓단이 말려 올라갔다고? 신경 쓰지 마라. 늘 있는 일이니까. 아, 이 자료. 확실히 도움이 되는 점도 있군. 승진? 그런 건 네가 알아서 정하면 된다. 이제 돌아가도 되겠나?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적의 행동력을 약화시키고 최소의 피해로 승리를 쟁취한다. 너의 지휘에 대해선 완벽히 이해하고 있다고 본다. 그러니 공격에 맞춰 이 마비성 신경독을 사용하고 있는데 무슨 문제라도 있나? 로도스 아일랜드의 전투라는 것을 보도록 할까? 팀장? 기대는 하지 않는 편이 좋아. 지휘는 잘 못하거든. 속전속결로 끝내지. 내 시간은 귀중하니까. 방심하지 않도록 조심해라. 알겠다. 명령해라. 오래 걸리진 않을 거다. 모두의 행동을 제압한다. 그거면 되겠지. 움직이지 마라. 그러면 서로 수고를 덜하게 될 테니. 네 공격은 예상한 대로다. 소용없다. 똑똑히 봐라. 이게 바로 이베리아의 데스트레자다. 완벽한 결과다. 설마 이것도 네가 예상한 대로인가? 임무 완료. 정확하고 효율적인 지휘였다, 박사. 내 서투름으로 네 지휘 실수가 더 두드러진 것 같군. 돌아가면 함께 반성하는 시간을 가져야겠어. 팀의 소모를 고려하면 바로 철수하는 것 말곤 선택의 여지가 없어. 이곳의 방어 조치는 어떻게 되어 있지? 이런, 약재가 새어나왔잖아. 머리카락? 아, 막 정리한 참인데 또 흐트러져 있다니. 명일방주. 피로가 많이 쌓인 모양이군. 잠 깰 수 있게 좀 도와줄까, 박사.